삼 번 이런 거 뻔하죠? 이거는 이제 뭐 우리 중학교 때부터도 하던 거고 해서 이런 거 이제 우리 중딩 때는 이차 함수의 활용이다 라고 하기는 하는데 뭐 어려운 얘기는 없지. 다만 조금 이제 이거는 생각은 하셔야 되는 게 백오십 미터짜리 철망으로 울타리를 설치한대. 그럼 울타리가 어딘 건지를 헷갈리시면 안 되죠. 문제를 잘 읽어보시면 울타리라는 게 결국 이 벽면에다가 설치하는 거니까 이거랑 이거랑 얘까지가 울타리가 되는 거지. 그래서 이제 쟤네들의 길이의 합이 백오십이다 라고 잡아보면 그럼 여기 길이를 A, 정사각형이란 얘기가 없죠. 음, 그럼 여기는 B 잡는 것까지는 뭐 이거 사실 잡는 건 본인 마음이거든. 어떻게 잡으셔도 돼요. 근데 여튼 여기가 A인 것까지는 빼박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얼마라고 잡을 수 있겠어? 그러면 다 더해서 백오십인데 그럼 백오십에서 A 두 개 B 하나 빼면 되니까 백오십 빼기 이 에이 빼기 B라고 잡을 수 있겠죠. 자, 그리고 나서 내가 구하고 싶은 게 이 X랑 요 Y라는 사각형의 넓이가 두 배 차이가 나요 인 거잖아. 그럼 X의 넓이랑 Y의 넓이가 있는데 X 넓이는 Y 넓이의 두 배야. 그럼 X는 에이비니까 문제가 없고 이제 Y의 넓이를 구해주면 돼. 그럼 Y의 넓이 구하려면 뭐가 필요해? 여기가 필요하겠죠. 근데 지금 여기가 딱 얼마냐면 A야. 왜냐면 구십 도 사십오 도일 거니까. 그지? 그리고 나서 여기가 A고 여기도 A일 거니까 이쪽 부분의 길이는 백오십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B에서 A 뺀 거. 그럼 백오십 마이너스 삼 에이 빼기 B죠. 자, 그러면 윗변 얘는 요거, 아랫변 얘 이거. 그지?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높이 곱하기 높이는 A. 그럼 얘랑 얘랑 더해주는 거니까 삼백 마이너스 오 에이 마이너스 이 비 이렇게 잡아주시고 A 약분해 주고 정리하면 B는 이도 날라가겠네. 그러면은 B, 이 비 마이너스 이 비도 좌변으로 넘기면 삼 비는 오백 마이너스 오 에이다. 뭐 이렇게, 아니 삼백. 삼백 마이너스 오 에이다. 이렇게 만들어지네요. 그래서 이제 식은 다 잡았고 A를 가지고 B를 표현했으니까 그럼 내가 원하는 건 뭐야? 농장 Y의 넓이. 그럼 농장 Y의 넓이가 누구였냐면 얘였잖아.
여기다가 집어넣어서 무슨 값 구하면 돼? 그냥 최대값을 구하시면은 돼요. 그럼 이제 선택지는 A로 정리할래, B로 정리할래인데 뭐 B로 정리할까? 왜냐면 삼백 마이너스 오에이가 삼 비잖아. 얘가 삼 비잖아요. 삼 비 빼기 이 비니까 B 곱하기, 아니, 그래도 좀 더럽기는 하다. A를 이제 B로 표현해야 되니까 A는 삼백 빼기 삼 비를 오로 나눈 거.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요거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, 이거 지금 오분의 삼을 나라면은 밖으로 끄집어낼 것 같아요. 오분의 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B에다가 그럼 오분의 삼 끄집어내면은 얼마야? 백 빼기 B인 것 같은데? 이렇게 얘가 Y의 넓이죠. 그러면 얘는 위로 볼록한 이차 함수고 영이랑 백 잡고 오십 집어넣었을 때가 최대값이 되겠네. 그럼 오십 집어넣으면은 오분의 삼에다가 이분의 일에다가 오십의 제곱 곱해주시면 되고요. 그러면은 얘랑 얘랑 하면은 오 되고, 그럼 이백오십 곱하기 삼이니까 칠백오십이 최대값이 되겠죠. 그쵸? 그래서 뭐 문제가 조금 뭐 귀찮기는 한데 뭐 어려운 문제까지는 아니고 이런 거 나오면 우리 차분하게 잘 풀 수 있으시면은 돼요.